전남 사회적 기업 쇼핑몰 녹색나눔 운영을 맡고 있는 김효상 기획부장입니다. 전남 사회적 기업 쇼핑몰 녹색나눔은 전남 사회적 기업들 제품들 700여 개 상품들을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전라남도는 친환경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기업들 중에 친환경 제품들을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번 전시장에서는 50여 개의 친환경 유기농 제품들을 가지고 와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여주참, 갓김치, 양파즙, 땅콩, 서리태, 잡곡 등 50여 개의 제품을 가지고 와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전남 사회적 기업 제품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